갑시다. 안녕하세요. 거기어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경주에 있는 서라벌 CC입니다. 오늘은 2025년 상반기 금오회 1박 2일 정기모임 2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풍경이 정말 아름다운 경주 서라벌 CC에서 우리 멋진 추억을 또 만들어 보입시다. 멋져. <laughs> 어제 1등, 오늘 1등. 어, 그렇지.
벨리는 공에서 먹고 씨.
<laughs> 공이사 먹고. 아, good shot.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아깝다. 아. Nice. 아, nice. Nice. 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바람 따라가는 길에 뿌리오다. 가시는 걸음걸음 노인 죽어도 아니 눈물을 흘리다. 산산이 부서지내며 공중에 헤어지내며 불러도 주인은 놈이요 불당하여 <laughs> 초원이라는 시가 나와.
아, 멋쟁이, 멋쟁이.
예, 맞습니다.
와, 좋은데. 오, 좋지.
라떼 좀 따뜻한 거.
어허, 야.
정다운 선후배님들과 모처럼 만나 즐겁게 웃고 떠들며 보낸 1박 2일.
화이팅, 화이팅.
축하합니다.
짧다면 짧은 만남이었지만
어? 어.
즐겁고 행복한 또 한편의 추억이 되었답니다.
지금 요새는 잘 안 맞지?
제 영상 끝까지 잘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라니까 나는 진짜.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잘한다.